장세기 10장. 노아의 아들인 샘과 함과 야베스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홍수가 있은 뒤에 그들은 여러 자녀를 낳았습니다. 야베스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왕과 두발과 메제카 디라스입니다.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바카 도갈마이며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귀띔과 도다님입니다. 지중해 해안에 사는 사람들은 야베스의 아들들에게서 퍼져나왔습니다. 이들은 말이나 종족, 나라에 따라 갈라져 나갔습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입니다. 구스의 아들은 서바와 하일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이며 라마의 아들은 서바와 드단입니다. 구수는 니무롯을 낳았는데 니무롯은 땅의 첫 용사가 되었습니다. 니무롯은 여호와 앞에서 뛰어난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니무롯처럼 뛰어난 사냥꾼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처음에 니무롯의 나라는 시나할 땅의 바빌론과 에레카, 아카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니무롯은 그곳을 떠나 아시리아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니무롯은 니누웨와 르호보딜과 갈라를 세웠습니다 니무롯은 니누웨와 갈라 사이의 큰 성인 레셴도 세웠습니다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민가 나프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돌림을 낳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가슬루힘의 후손입니다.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햇을 낳았습니다. 가나안은 또 여부스와 아모리와 기르가스와 히위와 알가와 신과 아르와카 스말과 하맛을 낳았습니다. 가나안의 자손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가나안 자손의 땅은 시돈에서 그라를 거쳐 가사까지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입니다. 이들은 모두 함의 자손입니다. 이들은 말과 땅과 나라를 따라 갈라져 나갔습니다. 야벳의 형인 샘도 자녀를 낳았습니다. 샘은 에벨의 모든 자손의 조상입니다. 샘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삭과 루과 아람입니다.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입니다. 아르박삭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습니다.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 아들의 이름은 벨렉인데 그가 사는 동안 세상이 나뉘었기 때문에 벨렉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다른 아들의 이름은 욕단입니다. 욕단은 알모닥과 셀렙과 하살마에까 예라와 하도롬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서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욕단의 아들들입니다. 이들은 메사와 동쪽 땅의 산악지방에 있는 서발사에서 살았습니다. 이들은 종족과 말과 땅과 나라에 따라 갈라져 나간 샘의 자손들입니다. 이들은 나라에 따라서 정리한 노아의 자손입니다. 홍수가 난 뒤에 이 종족들을 통해 땅 위에 온 나라가 흩어지게 되었습니다.